얘들아, 너무 무서운 소리가 나는데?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짜자잔! 심쿵펫 서프라이즈 장난감 리뷰입니다. 우! 여러분, 제가 언박싱 했었던 요 귀여운 아이들 기억하시나요? 바로 그 커다란 알에서 랜덤으로 인형들이 튀어나오던 레인보우콘 가챠 시리즈에서 나온 인형들인데요. 레인보우콘 브랜드에서 새로운 라인으로 출시한 게 바로 이 심쿵펫 시리즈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레인보우콘들도 저랑 같이 많이 좋아해주셔서 이번 심쿵펫 영상은 유료 광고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심쿵펫은 사이즈가 예전에 레인보우콘 미디엄 사이즈 정도의 아이 크기랑 좀 비슷한 사이즈의 인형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3개나 보내주셨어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우리 이 퍼피 레인보우콘 얘처럼 말을 따라하는 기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나무늘보, 고양이, 유니콘, 강아지, 라마, 그리고 플라밍고 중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다 귀여울 것 같은데 나무늘보만 조금 안 나왔으면 <laughs> 좋겠는데 뭐 혹시 모르죠. 나무늘보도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귀여울 수도 있고 이 안쪽도 지금 굉장히 귀여운 패키지인 것 같거든요. 얘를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 오, 우와! 아니 이렇게 바로 나오는구나! 나무늘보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냉큼 나왔어요. 이 이동장 모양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머지 아이들을 뜯기 전에 요거를 먼저 마저 언박싱 해볼까요? 짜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케이스가 너무 시선 강탈이에요. 집으로도 나중에 쓸 수 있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밑에 보니까 이렇게 인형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풀어서 짜잔! 오, 나무늘보 괜찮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색이라서 <laughs> 괜찮아 보여요. 요 안에 이렇게 다양한 뭔가가 들어있나 봅니다. 제가 볼 땐 요거는 슬라임 같은 점토고요. 입양 증서래요, 여러분. 요즘에 이렇게 인형에 입양 증서가 나오는 게 많더라고요. 저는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사랑으로 돌볼 것을 맹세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증서를 같이 넣어주고 뭔가 만드는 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반짝이 스티커 하나 들어가 있었고 요거 우와! 나무늘보 젤리 피규어? 이런 식으로 쉽게 잘 떨어져요. 뭐지 이거는? 카탈로그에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카탈로그를 보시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나무늘보, 고양이, 강아지, 플라밍고, 유니콘, 라마 요렇게 있죠? 나무늘보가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누가 나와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있었던 거가 나와 있죠. 컵케이크를 만들어서 가지고 놀래요. 한번 먼저 만들어 볼까요? 컵케이크가 진짜 작은 사이즈구나. 인형에 맞는 사이즈네요, 여러분. 요거는 뭔가 했더니 인형용 고칼 모자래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 고무줄이 뭔가 했는데 인형 모자를 만들어주는 거래요. 오, 완전 찰떡이다. 여기에 컵케이크도 한번 만들어줄게요.
오, 연보라색. 이 점토가 확실히 손에 좀 덜 묻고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클라우드 슬라임을 여기 이렇게 케이크처럼 꽂아서 장식해주는 거래요. 귀엽죠? Too much cupcake 완성. 이렇게 귀여운 생일 파티를 하는 컨셉인 거죠. 아, 여기 이게 뭔가 했는데 펫의 이름이랑 생일을 적어주는 목걸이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멜로디 표시가 있어요. 이전 이 레인보우 콘 강아지 때도 멜로디 표시가 있었거든요. 이걸 두 번 누르면은 제 목소리를 따라하는 기능이 있었어요.
두 번 누르면 제 목소리를 따라하는 기능이 있었어요.
얘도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맞아. AAA 사이즈 3개 갑니다! 아니, 자는 소리만 나는데? <laughs> 나무늘보야! 예! 원래 이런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자는 소리만 나! 목소리를 따라하게 하려면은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돼요. 나무늘보야 안녕?
나무늘보야 안녕?
오! 그래서 다시 이걸 두 번 누르면은 모드가 꺼집니다. 나름 귀엽네요.
다시 이걸 두 번 누르면 모드가 꺼집니다.
안 꺼지네? 그냥 한 번 누르니까 꺼진 것 같아요. 자, 잠을 여기서 자고 있으렴. 두 번째 갑니다. 이거를 바로 까는 순간 등장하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플라밍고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번에는 플라밍고가 귀여울 것 같아. 뒤 먼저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앞에 우리 같이 안 보는 걸로 해요. 짜잔! 와! 유니콘이 나왔습니다. 저는 유니콘을 정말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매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와, 이 유니콘 엄청난 털들 보세요. 레인보우 털 장난 아닌데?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라 가지고 기존에 얘네들 크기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얘도 한번 바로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얘는 말 소리가 나겠죠? 히힝 하는 말 소리가 나겠죠? 눌러볼게요. 어머, 뾰로롱 소리가 나는데? 아니, 얘는 너무 짧다. 말은 잘 똑같이 따라하는지 볼게요. 뾰로롱아, 너 말은 잘 따라하니?
뽀로롱아, 너 말은 잘 따라하니?
아, 목소리는 나무늘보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얘는 좀 너무 길게 해가지고 왜 이렇게 계속 자는 거야 했는데 얘는 또 너무 심플해가지고 차이가 굉장히 크네요. 꼬깔콘도 한번 찾아볼까요? 짜잔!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레인보우 꼬깔콘. 꼬깔콘이 귀여운 킬링 포인트다. 슬라임은 하늘색 슬라임이 나왔습니다. 컵케이크 장식품들, 컵케이크까지 완성되었습니다. 스티커와 기록증명서도 똑같이 나왔고요. 요렇게 심쿵펫 유니콘 버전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누가 나올까요? 특이한 애 나왔으면 좋겠다. 또 거꾸로 이제 뜯어보고 한 번에 여러분과 열어보겠습니다. 둘, 셋! 와! 플라밍고 궁금했는데, 아, 플라밍고 색깔 진짜 예쁘게 나왔다, 여러분. 이 다리 쫙 벌어진 거 보세요. 뭐야, 다리 왜 이래. 아주 그냥 날개도 레인보우 털이고요. 색깔도 굉장히 자몽자몽하고 색감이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얼굴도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마지막에 어떻게 이렇게 또 플라밍고가 나와주는지 눌러볼게요. 얘는 딱 유니콘이랑 나무늘보의 중간 정도의 울음 길이입니다. 근데 원래 플라밍고가 이렇게 새소리를 내나요? 유튜브에 이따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목소리 너도 잘 따라하니?
너도 잘 따라하니?
마니랜드!
마니랜드!
같이 들어가 있었던 컵케이크도 굉장히 골드한 피규어들. 보라색의 꼬깔모자가 나왔습니다. 꼬깔모자가 진짜 은근 별거 아닌데 엄청난 귀여운 포인트예요, 얘네들의. 그래서 심쿵 펫인가봐. 털에 파묻혀가지고 인형이랑 이렇게 한 몸이 되는 것 같은 느낌도 진짜 귀엽습니다. 짜잔! 엄청 진한 핑크색이네. 이렇게 플라밍고 피규어와 컵케이크까지 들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장난감에서 나왔었던 슬라임은 짜잔! 코튼캔디라는 장난감에서 더 큰 버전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짠! 오! 진짜 솜사탕 같은 질감. 연노란색 그리고 주황색 이렇게 색깔 두 개를 각각 얘랑 섞으면 되게 쫀득쫀득한 껌 느낌이에요. 분홍색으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이건 더 연한 연핑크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슬라임이 좀 더 탐나셨던 분들은 이 코튼캔디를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플라밍고가 지금 제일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지금 제일 마음에 드세요? 처음에 나왔던 우리 나무늘보, 그리고 두 번째 나온 뾰로롱 유니콘씨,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온 플라밍고. 여러분의 가장 취향 펫을 한번 골라주세요. 깔모자를 쓰고 있다 보니까 뭔가 파티 느낌이 굉장히 낭낭해서 애기들 생일 선물로 선물 주기 진짜 딱 좋은 장난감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제 말을 따라하는 것도 보여드릴까요? 얘들아, 내 말을 따라해봐.
얘들아, 내 말을 따라해봐.
와, 세 명이 그냥 동시에 얘기를 하네.
와, 세 명이 그냥 동시에 얘기를 하네.
1초의 차이도 없습니다. 지금 그냥 볼륨이 3배로 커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볼륨이 3배로 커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3배로 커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얘들아, 너무 무서운 소리가 나는데? 이게 한 번 엇갈리기 시작하니까 얘네들의 소리가 점점 계속 에코가 되면서 진짜 무서운 괴물 소리가 났어요. <laughs> 이렇게 세 명이서 말하니까 좀 무섭긴 하다.
하면서 말하기 무섭긴 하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심쿵펫 서프라이즈 장난감을 한번 언박싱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제일 탐났었던 펫이 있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신기한 장난감 발견하면은 소개하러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